예쁜 노래. 자, 옆 사람한테 당신을 사랑합니다. 자, 시작. 당신을 좋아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자, 오늘 딱 어울리는 노래 갑니다.
그래, 당신들을 사랑합니다. 여시 마냥 받아줘야지.
어? 왜?
아니, 당신들을 사랑합니다 하는데도 그냥 대꾸가 없잖아.
자, 봄이 오는 길목에, 봄비 오는 길목에서 왕소연 씨 당신을 사랑합니다. 딱 어울리는 노래. 준비 예쁘게 셋, 넷. 햇살 밝은 날 창문 너머로 당신을 바라봅니다. 키 작은 화분에 물을 주며 다정하게 미소 지었죠. 정말 깨끗하게 불러야 돼요. 봄눈이 뜨고 따뜻해진 날 귓가에 와닿는 음성 내 꿈을 키워서 날게 되면 그것이 자유라고. 자, 감정을 점점 올려주세요. 셋. 세상은 빛난다 하고 오늘은 설렌다 하고 비닐우산에 듣는 빗방울 소녀처럼 즐거워하던 순정한 그대 커다란 나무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자, 옆 사람 다시 한번 손잡아주면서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진짜 진심을 다해서 한번 불러볼까요? 2절. 자, 이런 촉촉한 날은 이런 노래 부르는 것도 우리 감성적으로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가사가 너무 예쁘죠? 자, 왕소연 씨의 당신을 사랑합니다입니다. 자, 2절. 자, 봄눈이 뜨고 따뜻해진 날 귓가에 와닿는 음성 내 꿈을 키워서 날게 되면 그것이 자유라고. 자, 감정 올려서 세상은 빛난다 하고 오늘은 하고 비닐우산에 듣는 빗방울 소녀처럼 즐거워하던 순정한 그대 커다란 나무 당신을 사랑합니다. 자, 옆짝꿍 안아주면서 당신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백친 여러분도 사랑합니다.